학교 맞아? 소소, 뭐 간단하게 그냥 이름 닉네임도 좋고, 그렇지. 아유, 일로 돌릴까? 이것만 보면 그냥 다 했네.
아, 그러게요. 아,
아, 목소리 좋네.
저는 네, 26살 이한수라고 합니다. 강서구에서
2011년에 13년 전에 13살, 중학교 1학년이네.
네.
그래.
아, 저는 지금 19살이고요. 저는 초등학교 때 그 강남구에 있는 세명초등학교를 나왔는데, 네, 맞아요.
협신초등.
네, 거기서 그때 다닐 때는 그냥 즐겁게 다니기만 했는데, 제 나중에 어머니한테 말씀을 들어보니까 정말 그 체벌 금지나 뭐 친환경 무상급식 이런 거가 저희 학교에 잘 있었다고 이렇게 말씀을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학교를 잘 다닐 수 있었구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었어요.
이름이
아, 제 이름은 이솔입니다.
이수연이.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선동이라고 하고요. 저는 충남에서 학교를 나와서 네, 지지합니다. 이런 너무 좋은 정책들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정말 교육이 곧 나라니까 지지하고 있습니다.
충남에서도 친환경 무상급식이 있었죠?
네, 네.
그죠? 그때 누가 김재철 교육감이라고 계셨어요. 우리하고 똑같은 정책을 2014년부터 했어요. 몇 년도에 고등학교 다녔어요?
제가 고등학생 때는 무료로 무상
아, 2000년.
그게 6년
누구랑 같이 한 거예요?
저 친구랑.
아,
아, 네, 저는 최지성이고요. 저는 같이 충남에서 와가지고 네, 저도 <laughs> 지지하고 있어요.
네, 고마워요.
아니, 안녕하십니까.
아니요,
저는 후보님의 SNS를 관리하고 있는 한성현 학생이요. 군대 후임입니다. 군대에서 지금 연락을 서울중앙
한성현이라고?
예, 맞습니다. 성현이의 군대에서 인연이 돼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연락을 하고 있지만 성현이의 지인이고
아, 그래요. 아, 성현 친구라고?
예, 맞습니다.
오케이.
현재 나이는 28살입니다.
아니, 나이는 얘기할 거 없어요, 여기서.
아,
오케이. 아, 나이가 중요한 걸 수도 있겠구나. 왜냐하면 이런 체벌금지나 친환경 무상급식 정책의 수혜자가 언제부터 됐는지 그런 것 때문에 나이를 일부러 가지고 있잖아. 그래서 중요하네요. 보통은 나이를 얘기 안 하거든. 세는 중요한. 그래요. 잘 왔습니다.
저는 김종환이라고 하고 24살이고 전주에서 왔습니다.
음,
형님 하시는 정책들 많이 공감하고 지지하게 돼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 네. 또,
처음 뵙겠습니다. 백민성이라고 합니다. 논현동
음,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올해 26살입니다.
그래. 중학교 1학년쯤부터 내 맞지 않는 학교 생활을 했어?
아, 네.
그러겠지?
네.
중고등학교 때는 최소한도 별로 체벌이 없어졌죠?
그런 것 같습니다.
말씀하세요.
네, 저는 네, 교육감 후보님께서 교육감으로 계시던 때는 경기도에서 학교를 다녔을 때 초등학생이었는데 그 이후로 이제 학생인권 조례를 제정하던 기억이 뚜렷하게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전까지만 해도 이제 크게는 안 보더라도 작게 작게 선생님들이 체벌을 받거나 목격하는 경우가 허다했는데 오히려 학생인권 조례도 생기고 두발 자유 운동 조형이 되는 걸 보면서 성장한 세대라서 많이 있게 되었고요. 그게 그때는 당시에는 그냥 자연스럽게 사회가 진보하면서 이루어지는 뭔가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대학에 오고 나서 철학을 공부하면서 사회의 이제 정치 상황, 교육 상황 그걸 공부하면서 그게 자연스러운 흐름이 아니라 교육감님께서 그 당시에 혁신적으로 교육법 정책으로 개발했던 기억을 하고 있어요. 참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원래 이제 공정하게 얘기하면 경기도의 김상곤 교육감님이라고 계셨어요. 그분이 나보다 1년 먼저 교육감, 진보교육감 1호입니다. 우리나라에. 2009년 5월이었나? 그때 보궐선거를 치러서 나는 2010년 7월 1일로 부임을 했고 그분은 2010년이죠. 나는 2009년 5월이었나 그래요. 5월도 아니겠어. 아, 5월이었나. 그래서 나한테 학생인권 조례를 성안해달라고 부탁을 했었어요.
나와 있는 거야. 아니, 영어 데려가요.
아, 우리나라 최초의 학생인권 조례 초안을 내가
이거 그 영어 안 되겠어요. 기도가
조례 제정 자문위원장이야. 그래서 열 몇 명 모아서 학생인권 조례안을 만들었어요. 그때 김상곤 교육감 밑에서 뚝심 있게 경기도 의회하고 싸워서 사실은 바로 통과는 안 됐고 2010년 9월 달에 내가 서울교육감이잖아. 그때 경기도에서 우리나라 첫 번째 학생인권 조례가 통과한 거예요. 물론 그거는 김상곤 교육감이 죠. 근데 그 실질은 내가 한 거죠. 그리고 친환경 무상급식도 정확하게는 김상곤 교육감의 그 정책이었어요. 그 양반이 짧은 기간에 새로운 정책을 많이 했어요. 근데 이제 서울 사람들은 물론 내가 한 거죠. 그분의 정책은 경기도에서 했고 나보다 1년 먼저 해서 친환경 무상급식은 거기도 경기도의회가 계속 부결시켰어요. 세 번을 부결시켜서 실시 시기는 나하고 비슷했어요. 서울이나 경기도가 많은 이제 그때 친환경 무상급식 가지고 주민투표까지 했어요.
잠깐 한 번만 더.
분위기가 너무 엄숙하답니다.
주민투표를 해서 오세훈 시장이 물러나게 돼요.
좀 쉬어도 되지. 좀 쉬어도 되지.
그 당시에도 오세훈 시장이었어요.
잠깐 커트 좀 할게요. 잠깐. 영상 커트 좀 하죠.
서울시장이.
커트 좀 하시죠.
대통령은 이명박 MB라고 그러는데, 그리고 교육부 장관은 그때도 이주호 장관이에요.
잠깐 컨셉 하나 바꾸고 얘기 좀. 커트 켜놔. 상관없어? 잠깐 커트. 잠깐 꺼도 다른 말 좀 하게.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얘기 잠깐 끄라고.
지금 교육부 장관 하고 있어요.
또
희한하죠? 서울시장도 서울시장은 친환경 무상급식 주민투표에서 나한테 졌어요.
들으셔야지. 그냥 얘기를 하셔 그냥.
그래서 시장을 물러나요. 그러면서 박원순 서울시장 시대가 열리거든.
저기 저 스케치 촬영하고 간담하고 되는데 한 5분만 더 할게요.
어쨌거나 그 정도면.
근데 5분 더 하는데 지금부터 저 그냥 아니 그게 아니라 <clears throat> 좀 질문 좀 해줘.
환하게 더 밝게. 아이들 얘기를 많이 듣고.
아무거나.
맞아.
예? 뭐 어떻게 하다 교육감 되시려고 했냐고 질문을
짧게 얘기하면.
아니 그러니까 답을 질문한 것만처럼 짧게 해주세요.
알았어.
그래서 얘기가 서로 되는지
아, 맞아.
환하게, 환하게.
혼자 얘기하고 있는 게 있으니까 너무 근엄해.
아이들이 오늘은 주인공입니다. 더 환하게 밝게.
지금 다 그러니까 좀 친한 할아버지든 뭐든 선생님 만났다 생각하고 얘기 좀 해줬으면 좋겠어.
그럽시다. 맞아, 맞아. 그럼 좋지.
아니 그러니까 자기들이 다 지금 제사 지내는 분위기 있잖아.
아까 안 느끼셨다고.
지금 다 그런 느낌이야.
아하하하.
아, 그래?
그리고 저 혼나러 온 사람들 같은 분위기가 있어서
그러네. 해.
맞아.
조금만 좀 얘기 좀 해줘요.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자, 그러자. 그래.
이렇게 우리부터 해가지고
기분 좋게 이렇게. 응.
잠깐, 그리고.
자,
자, 후보님이 뭐 질의응답하면서 다 말씀하시고 저희 아까 그 준비한 거 있잖아요. 요거 해가지고 저희끼리 후보님 저희 얘기를 들어주세요. 이런 게 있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
후보님이 다 말씀하시고 그 다음에 저희 진행하고 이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좋아. 오케이. 응. 좋아요.
오케이.
좋아요.
무조건 짧게 대답만 하시면 돼요.
오케이.
예. 지금 저 CF 촬영하러 오신 분들이니까.
맞아, 맞아.
예.
아, 그렇지. 우리가 컨셉을 제대로 가집시다. 자기 배역을 해야 되는 거구나.
그래서 웃어야죠, 웃어야 돼.
그러네.
오늘 아이들 얘기 많이 들으신 날입니다.
그래요. 가끔은 배역대로 움직여야 될 필요가 있어요. 연기 코스 잘해야지.
저 질문 있어요.
음,
그 후보님의 공약이나 이전 정책들을 보면 문예체 교육을 중시하시잖아요.
음, 음.
근데 사실 요즘 같은 때도 그렇고 오래전부터 저희 나라에서도 앉아서 하는 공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문화, 예술, 체육 이런 부분은 이제 그걸로 아예 진로를 선택할 때 아니면 굳이 투자를 해주지 않는 편인데 왜 이거를 그 오래전부터 중요하게 생각하셨는지
10분 남았네요.
일단 재밌잖아.
맞아요.
이거 체육은, 스포츠는 내가 하고 싶은데 너무 못해서 되게 부러웠어요. 그래서 내가 체육은 뭐 어쨌건 하면 즐겁잖아. 잘하지는 못해서 그렇지 즐거운 건 알잖아, 내가. 그렇지만 이제 인문, 문화, 예술 쪽은 내가 좀 어려서부터 많이 노출이 됐어요. 그래서 그 중요성, 그 즐거움, 그 특징 그런 것들을 많이 알게 됐어요. 그 사람한테 너무나 중요하다 그런 생각을 가져서, 그래서 문예체 교육을, 그리고 여러분들 역사 시간에 다 배웠잖아요. 문예 부흥이라는 거, 그런 생각으로 문예체 부흥이라고 해서
다음 분 질문하시죠.
어릴 때 꿈이 뭐였나 이것도 좀 물어보시고 좀 이렇게 편하게 좀.
아니 전주에서 오신 분은 전주 먼 곳에서 왔으니까 질문 꼭 하고 가세요.
네.
<laughs> 뭐라도. <laughs>
배우들이 좀 웃어주세요.
서울 살아요. 서울서 대학 다녀요. <laughs>
어.
사실 그 후보님이 젊지 않은 나이이신데 다시 한번 출마를 결심하게 되신 계기가 있는지.
어, 서울 교육감이, 진보 교육감이 내가 1호, 2호밖에 없어요. 진보 교육감은 내가 2호고 2호는 조희연 교육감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삼선을 하고 임기를 1년 8개월 남긴 상태인데,
인정하시고 작년에 전화번호를 제가 제 동생 쪽으로 받아갖고 있더라고요.
갑자기 대법원 판결로 직을 잃게 됐어요. 근데 내가 바로 12년 전에 똑같게 검찰의 엉터리 기소와 또 정치 판결로 나도 직을 잃었어요. 내가 정말 가슴에서 끓어오르는 분노가 있었어요. 12년 만에 서울의 진보교육감 1, 2호를 정치검찰이 날린 거거든. 그 정치검찰의 배후에는 정치 권력, 짧게 하면 정권이잖아. 이 정권이 배후에 갑자기 있고, MB 정권이 나를 킬했고 윤석열 정권이 조희연 교육감을 킬했어요. 내가 여기하고 또 싸울 뿐만 아니라 조희연 교육감이 다 하지 못한 혁신교육의 물줄기를 나는 아무튼 성질이 좀 있어. 그래서 더 빠르게, 더 강하게, 더 뜨겁게 앞으로 밀고 나가야 된다는 신념을 갖고 나갔어요.
그 영화에서 나오는 그런 정치 관련된 거 영화 보면 진짜 뭐 대통령 바뀔 때마다 검찰이 뭐 가라고 엮는다는 그런 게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거예요?
<laughs> 더킹을 보셨군요. <laughs> 아니. 아, 그것은 이제 그건 잘못된 거지. 검찰이 검찰권을 그러니까 수사하고 기소할 수 있잖아. 검찰은 그 권한을 공정하게 법과 원칙에 따라서 써야지, 정권이 원하는 대로 쓰면은 그야말로 그건 권력의 개가 되는 거잖아. 권력의 주구, 권력의 하수인, 권력의 선발이 되는 거잖아. 그거는 검찰권은 어디서 왔어요? 모든 권력은 누구로부터 나왔다고? 국민으로부터 나오는 거거든. 국민이 수사하고 기소할 수 있는 권한을 갖고 있는데 그거를 검사라는 특정 집단한테 준 거잖아. 그러면 그것은 국민의 뜻에 따라 국민을 위하여 행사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정적 죽이는 듯이 정적은 먼지 털어주신다고 막 함부로 마구잡이 기소하고 이렇게 하면 잘못된 거지. 선물은 뇌물은 선물이라 그러고 봐주고, 무슨 뭐 장학금 같은 건 뇌물이라고 그래서 막 세게 치고 이런 것들 다 정의가 무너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정의를 지켜줘야 될 검찰이 정의를 파괴하는 그런 현상들을 영화로 많이 내놓는 거지. 영화니까.
네.
그러나 현실에서 만약 그와 같은 요소가 있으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거를 바로 잡아야지.
마지막 질문 하나만 하고 마칠게요. 네.
가벼운 질문 하나 주세요.
응.
학창 시절에 제일 좋아하시던 과목, 제일 싫어하시던
진실을 말해야지. <laughs> 싫어했던 과목은 미술하고 체육이었고,
재밌다고 하셔서.
아니, 그거는 내가 화랑을 다닌다든가 전시회를 다닌다든가 음악회라든가 FM을 한다든가 이런 거에는 다 열려 있었고 아주 많은 경험을 했는데, 그림은 뭐 이렇게 초등학교부터 안 그려 버렸더니 난 그건 모르겠어. 있을 것 같아, 왠지. 살면서 보니까. 그러니까 초등교육의 미술교육 같은 데서 각자의 고유한 탁월성을 살려내지 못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었겠죠. 근데 뭐 그림 도구도 안 갖고 다니고 그러다 보니까 완전히 안 해서 그렇지 하면 뭐 누구나 다 아티스트거든. 그런 기질이 다 있어요. 근데 나는 시간이 있으면 그림 그리고 싶은 사람이야, 사실. 그리고 좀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 약간 감성도 있다고 다들 얘기해요. 실제로. 그럼 사진 작가스럽다고 얘기하고.
어,
눈은 안목은 있는 거지, 그러니까. 근데 이제 솜씨, 손으로 하는 작업도 안 해본 거지. 해봐야지. 시간 생기면. 제일 좋아했던 거는 사회사. 역사, 뭐 정치 이런 과목들이 제일 재밌고, 나는 중학교 2학년 때 세계사 시간이 있어요.
네.
근데 그때 로마사를 배우잖아, 간단하게. 근데 그때 호민관을 보고 내가 딱 꽂혔잖아. 나는 호민관이 돼야 되겠다. 집정관이 아니고 호민관이 돼야 되겠다 했었어.
어,
네,
그게 국가인권위원이 호민관이거든.
감사합니다.
호민관을 해봤어. 그래서 나 너무 기분이 좋아. 진짜로. 호민관, 약자를 지켜주는 사람. 얼마나 멋있어, 그지?
죄송합니다. 그 이제 시간이 조금 많이 지나서 저희 아까 준비했던 거 있잖아요.
네.
그거 이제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제 저희가 여기 모인 이유가 준비한 멘트들이 있거든요.
응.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네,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여기 모인 저희는 2010년 초반 이제 후보님께서 서울교육감으로 있으시던 시절에 학창 시절을 다 보냈던 청년들인데요. 이제 말하자면 혁신교육의 1세대 수혜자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저희 청년들이 이렇게 서울교육감 곽노현 예비후보님을 지지하기 위해서 모여서 이제 지지도 하고 감사의 말씀도 전하고 싶어서 이렇게 하는 건데, 일단 저희가 후보님 덕분에 친환경 무상급식, 이제 서울에서만이 아니라 전국적으로 확대가 됐으니까 친환경 무상급식을 먹고 자랄 수 있었고, 매맞지 않고 학교에 다닐 수 있었던 것, 그리고 이제 민주적으로 학사가 운영되는 민주혁신교육의 수혜를 받은 것, 그리고 다양한 문예체 경험을 이제 소속과 상관없이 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잘 파악하시고.
네,
고맙네.
저희가 곽노현 혁신교육 세대잖아요.
1세대라고 지금 말씀하셨죠?
저희는 곽노현 후보님 덕분에 학교가 되게 새롭게 많이 바뀐 것 같아요. 학교에서 뭐 수영도 배우고 뭐 악기도 배우고 연극도 배우고 뭐 이런 뭐 목공도 배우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그런 완벽하게 다 보편화시키지 못했지만 상당수가 그런 접근권을 갖게 됐어요.
뭐 어떤 이렇게 다양하게 배울 수 있었던 것도 좋지만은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이제 차별받지 않는 거. 그러니까 저희가 어떤 이제 부모 밑에서 태어났던, 어떤 지역에서 태어났던, 어떤 학교에 다니던 차별받지 않는 교육을 받을 수 있었던 게 진짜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원조 혁신 민주당 곽노현 후보님을 지지하게 됐습니다.
음, 아이고, 아이고, 그분 좋은 얘기네요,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후보님께서 교육감 시절에 교육감 시절에 저희가 이제 학생 인권 권리가 수혜자 중에 하나로 당당하신 후보님께서는 저희 학생들을 가장 어린아이, 가장 동등한 입장에서 대해주시고 대표적으로 뭐 두발과 복장 자유롭게 해주셨고.
복음이었지, 네, 아이들한테는.
네, 그렇죠. 당시 저희 학생들한테는 정말 혁신이었죠, 정말.
<laughs> 두 발이 목숨보다 더 귀한데.
<laughs> 그래서 뭐 저희의 자기 표현 권리, 자기 결정 권리를 많이 존중해 주시고 그런 점에 대해서 저희가 감사합니다.
<laughs> 그렇지. 네, 학생 인권의 핵심이에요. 자기 표현, 자기 결정이라는 게. 그렇지만 그거 외에도 이제 지원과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권리라든가 또 학교 방침에 의견을 표출하는 것, 그게 대자보를 붙인다든가 하는 것도 가능한 방식이 하나겠죠. 또 필요하면 스웨덴의 툰베리가, 그레타 툰베리가 그랬듯이 기후위기에서 우리 세대를 살려내라. 어른들이 책임을 이행해라. 이런 금요일이 미래다 이런 식의 집회를 조직하고 하는 것도 다 가능한 거예요, 사실은. 그게 아주 바람직한 학생 활동이죠. 시민으로서의 학생 활동.
아, 그리고 저희는 곽노현 후보님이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과 활발하게 소통하시려고 노력하시는 걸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래서 후보님이 하신 부산국제어린이영화제, 노숙인 인문학 성프란시스 대학 징검다리 교육 공동체 같은 그런 정책에 되게 감명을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저희 끊임없이 소통하려고 하시는 후보인 곽노현 후보님을 지지합니다.
아, 고마워요. 이 성프란시스 대학 얘기가 나왔는데 노숙인 서울, 주로 서울역 지대의 노숙인들 중에 인문학, 철학, 문학, 예술, 글쓰기 이런 과목들을 가지고 저녁 때 진행되는 1년짜리 대학 과정이에요. 근데 내가 여길 간다고 하니까 우리 아내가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아, 당신한테 딱 맞는 거라고. 이제 하방하실 때가 된 거라고. 아, 그래서 노숙인들과 둥글어 보라고. 그래서 굉장히 좋았어요. 나는 그런데 많이 노출이 돼 있던 사람이고 인권운동을 했기 때문에 각종 장애인들 이런 약자들하고 같이 많이 회의하고 집회하고 이런 경우도 많아서 나한테는 어렵지가 않아요.
네.
뭐 노숙인들하고 같이 지내는 것도 그렇고. 아까 뭐라 그랬냐면 학교에 가면 악기도 배우고 연극도 하고 이런 얘기 했잖아요. 사실 내가 문예체 교육할 때 내가 그만뒀을 때 제일 아쉬워한 분들이 누구냐, 할리우드 상가의 악기 주인들이야.
<laughs>
왜냐면 내가 문예체 교육을 주창해서 악기가 갑자기 많이 팔린 거예요. 진짜로.
네.
매상이 확 올라간 거야. 그래서 알죠? 할리우드 상가라고 종로 상가 거기 있고 나간 상가. 거기에 악기상이 쫙 있잖아. 그 악기상 주인들이 땅을 쳤다는 거야. 경기 끝났다.
<laughs>
그 시절 같다고. 그리고 내가 연극 무대에도 세 번쯤 서봤어요, 사실은. 그래서 내가 연극과 합창, 목공과 텃밭, 타악, 이거 타악과 국악, 그 6대 중점 과제로 해서 모든 중학생들이 언제나 접근할 수 있게 하겠다라고 하고, 그랬더니 학생들이 아, 그러면 뮤지컬 추가해 주세요.
어,
그래서 뮤지컬 추가했어요.
어,
그래서 영화도 만들었어요, 사실은.
어,
다들 개봉관 영화를 우리가 만들었었고요. 천국의 아이들이란 제목이에요.
어,
어떤 건지 가서 이렇게 찾아보시면 내용을 알 수 있어요. 아무튼 짧은 기간 동안 이것저것 하려고 많이 애를 썼어요, 사실.
나의 여러 가지 면모를 보여주려고 지금 여러분들이 말씀하신 다양한 측면 가장 선두주자로서 빛의 속도로 빨리 움직여서 부지런하게 쉬지 않고 짧지만 굉장히 굵직한 족적을 남겼다 그럴까? 그래서 우리 시민들이 다시 불러내신 거나 마찬가지인데 내가 반드시 승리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다시 힘을 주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들의 후배들 교육을 올바르게 나가게 하기 위해서 있는 힘 다할 겁니다. 여러분들 나를 믿을 수 있겠어?
네.
네.
정말이죠?
네.
그래요. 힘을 주세요. 화이팅 같이 할까?
파이팅!
자, 어떻게 할까?
요즘 유행하는 화이팅이요.
어떻게 해?
저 잘 몰라요.
어떻게 해요?
뭐가 있을까요?
몰라. 표정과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댓글인가요?
난 모르는데 그거는.
이런 뭐.
제일 쉬운 거 해야 돼 내가 하려면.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화이팅 할까요?
그게 제일 어떻게 앙증맞게 어떻게 귀엽게?
앙증맞게 합시다. 앙증맞게. 귀엽게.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모습 보여주는 모습.
아, 그래? <laughs> 그래요. 자, 어떻게 하면 돼 우리? 하나 둘 셋을 하든 뭐 해야지, 그지?
네. 아니면 곽노현 하면 다 같이 파이팅.
누가 그래.
어, 좋다.
곽노현 파이팅!
화이팅!
파이팅!
<laughs>
<laughs> 도리도리 도리도리. <laughs>
감사합니다.
그래요, 고마워.
저거 들고 사진 하나 찍고 거기 앉아서.